예바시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86일차 월요일 아침입니다. 예바시 시즌2와 함께하는 마지막 한 주예요. 여러분 조금 아쉬운 마음이 있나요? 목사님도 조금은 아쉬운 마음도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이 예바시 시즌2가 끝나더라도 더 열심히 예배하면서 하나님 가까이 나아갈 것을 믿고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아쉬워하진 않을 거예요. 아무쪼록 이번 마지막 한 주 말씀 속에 더 깊이 나오는 우리 모든 천성교회 예바시 가족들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 같이 묵상기도하고 오늘의 예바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마지막 주 383장 예수만 바라보세라는 찬미 불러보면서 우리의 결심을 더욱더 확고히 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어린이들과 함께 꼭 함께 불러주세요. 1절과 2절 하겠습니다. 예수만 바라보세, 예수만 쳐다보세, 믿음의 주 되신 예수만 바라보세, 예수만 신뢰하세, 예수만 신뢰하세, 믿음의 주 되신 예수만 바라보세. 세상에 바라볼 많은 것들이 있지만 예수님 꼭 바라보면서 그분이 가라 하신 길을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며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지난주 금요일부터 읽기 시작한 제3편 첫 번째 이야기, 도중에 깨어진 잔치라는 제목의 두 번째 이야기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70세의 나이가 된 다윗이 더 이상 전쟁터에 나갈 수도 없고 더 이상 활동적인 일들은 할 수 없었지만 침상에 누워있는 중에도 하나님을 위하여 마지막 꿈을 이루고 싶어하는 그 소원에 따라 성전을 지을 준비를 열심히 했던 그 이야기 우리 지난주 금요일날 살펴보았지요. 오늘은 그 뒤에 이어지는 또 다른 어떤 특별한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20쪽 중간 부분부터 우리 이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왕이 솔로몬에게 대를 잇게 하려는 줄은 알지 못했습니다. 여러 왕자들 사이에서는 누가 아버지 다음으로 왕이 될 것인가 하고 말이 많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도니야는 자기가 그 왕좌를 차지하리라고 굳게 마음먹었습니다. 바로 몇 년 전에 압살롬이 그랬던 것처럼 아도니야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용사 50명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지난번에 이 표를 한번 살펴본 적이 있지요. 다윗에게는 아내가 참 많이 있었고 그 당시 풍습에 따라서요. 그 아내들로부터 얻은 자녀들도 참 많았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제 아버지 왕이 돌아가실 때가 되면 저 아버지 왕의 자리를 누가 이어서 차지하게 될 것인가 하는 궁금증들이 좀 생기겠잖아요. 그리고 나름대로 내가 아버지 뒤를 이어서 왕이 되면 좋겠다라는 욕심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학깃이라는 아내의 아들이었던 아도니야라는 왕자가 몇 해 전에 압살롬이 아버지의 자리를 탐했던 것처럼 아버지가 돌아가시게 되면 제가 그 자리를 차지하겠습니다 라는 욕심을 가지고 군사들을 준비하고 힘을 모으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왜요? 그때까지만 해도 다윗이 솔로몬을 자기의 후계자로 삼았다라고 공식적으로 이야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도 솔로몬이 그 다음 왕이 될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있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는 용모가 매우 훌륭하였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그에게 마음이 쏠려버렸습니다. 심지어 군대 장관인 요압과 나이 많은 대제사장 아비아달도 아도니야가 다윗을 이어 왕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아도니야는 이런 든든한 사람들을 믿고서 자기가 왕임을 선포하려고 큰 잔치를 벌였습니다. 그 잔치에는 그의 형제들과 왕의 많은 신하들이 초대되었어요. 물론 다윗은 이 일을 알 까닭이 없었습니다. 그는 침상 위에서 하나님의 성전 건축에 대한 생각에 깊이 잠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더 이상 활동적으로 움직일 수 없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아도니야라는 왕자가 자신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고 스스로 내가 다음 왕이다라고 선포하는 계획을 세우고 사람들을 모았다는 이야기를 전혀 알고 있지 못했어요. 그저 성전 건축을 위한 계획만 세우고 있었다라고 오늘의 이야기는 이야기하죠. 그런데 그때 갑자기 누군가가 왕의 침실로 허둥지둥 뛰어들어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바로 솔로몬의 어머니인 밧세바였습니다. 네, 주여, 그녀는 울먹이면서 말했습니다. 왕께서 전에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계집종에게 맹세하시기를 너의 아들 솔로몬이 정녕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나의 보좌에 앉으리라 하셨거늘 이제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어도 내 주 왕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저가 숫소와 살찐 송아지와 양을 많이 잡고 왕의 모든 아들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군대장관 요압을 청하였으나 왕의 종 솔로몬은 초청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 주 왕이여, 온 이스라엘이 왕에게 다 주목하고 누가 내 주 왕을 이어 그 위에 앉을 것을 반포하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아도니야가 그런 계략을 세우고 있다는 소문을 들은 밧세바라는 여인, 밧세바가 누구의 아내였다가 다윗의 아내가 되었는지 여러분 기억하고 있잖아요. 우리아의 아내였던 밧세바를 다윗이 옳지 않은 방법으로 자기 아내를 삼아서 하나님 앞에 깊은 회개를 했던 이야기 우리 배웠잖아요. 근데 밧세바가 자신의 아들 솔로몬이 왕이 될 줄 알았는데 아도니야가 그런 계략을 세우고 있고 또 그런 잔치를 베풀어서 내가 왕입니다라고 선포하는 일을 하려고 한다는 사실을 알고 다윗 왕에게 가서 지금 온 이스라엘이 누가 왕이 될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왕이시여, 저에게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어서 속히 솔로몬이 다음 왕이다라고 선포해 주시옵소서라고 간청하고 있었던 거예요. 왕은 병들고 약한 몸을 간신히 침대에서 일으켰어요. 그의 눈은 침착한 빛을 되찾았습니다. 아무도 이런 엄청난 일을 내게 알리려고 하지 않다니. 그러나 왕이 말을 채 꺼내기도 전에 선지자 나단이 들어왔습니다. 나단 선지자도 밧세바와 똑같은 이야기를 하면서 왕에게 묻는 것이었습니다. 내 주 왕께서 이르시기를 아도니야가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보좌 위에 앉으리라 하셨나이까? 왕은 그 즉시 결정을 내렸습니다. 밧세바를 내 앞으로 부르라. 다윗 왕이 말하자 밧세바가 그에게 가까이 나아갔습니다. 아멘. 오늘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침대에 누워서 성전 지을 일만 열심히 하고 있는 동안 반역을 일으켰던 아도니야 왕자의 이야기, 그 소식을 듣고 마음이 급해진 밧세바가 저의 아들 솔로몬을 다음 왕으로 공식적으로 발표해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하고 그를 지지하기 위해 선지자 나단이 들어온 이야기까지 오늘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같이 정리해 볼까요? 또 한 번 겉으로 보이는 모습은 매우 훌륭했지만 마음은 준비되지 못했던 아들 아도니야가 왕의 자리에 오르고 싶은 욕심을 품게 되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다른 곳에 있었죠. 나의 욕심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앞서가는 실수를 범하지 않도록 해요. 여러분, 다시 한번 용모가 잘생겼던 왕자, 하지만 마음은 그만큼 준비되지 못했던 아도니야가 욕심을 품고 하나님의 계획에 거스르는, 하나님보다 더 앞서 행하는 실수를 범하게 되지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우리 내일 살펴보게 될 텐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건 이거예요. 나의 욕심으로 하나님보다 앞서 움직이는 실수를 범하지 않도록 날마다 하나님 뒤에서 하나님을 따라가기로 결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인도하심에 따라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장 행복한 곳으로 인도해 주실 거예요. 그 약속을 기억하면서 다 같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아도니야가 이제 늙어 죽을 날이 가까운 다윗 왕의 뒤를 이어 자기가 왕이 되고자 욕심을 부리는 이야기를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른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늘 여쭙는 사람들 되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계획을 보여주실 때 그 계획보다 앞서 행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기꺼이 순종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기뻐하는 우리 모든 예바시 가족들 될 수 있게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